먹자마자.
아.
응.
중국인 한 명 있긴 한데.
졸린곰 들어왔어.
놈들보다 먼저 현금을 확보하라.
곰 동면 안 하나?
<laughs> 동면.
빨간색 다리 쪽이네요.
현금을 확보했다. 전달 지점으로 서둘러 운반하라.
현금 먹고 나가면 되지. 아, 바로 오면 되는데.
예.
가고 있어.
아니, 바로 와야지.
적이 현금을 가져갔다. 방해하라.
가고 있어가 아니라. 그렇지. 너무 늦게 왔어.
아이.
아하.
내가 쟤 죽이고 바로 온 거야.
와.
내 나름.
아군 목숨이 얼마 남지 않았다. 전력을 다하라.
열심히 뛰어온 거야.
이런.
전투는 패배다. 연막 피우고 재집결하라.
분발하라.
아, 이게 우지가 아니었으면 잡았을 것 같긴 한데.
와, 현금 먹지 말걸.
아이, 나와.
와, 바로 튕겨버렸네.
돈이 없어가지고 우지 샀더니.
예배 드리고 있어요. 게임은 게임일 뿐. 어?
<laughs>
곰 동면하러 가야 돼.
<laughs>
상점에서 무장을 강화하라.
아, 웃기다.
<coughs> 바로 튕가버리는구나. 중국인 나쁜 놈들이네. 조심하세요. 또 누구 튕겨.
게임은 게임일 뿐.
<laughs>
스트레스 받지 마.
그러게요. 벌써 받았어요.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고 그런 것이야.
곰돌이가 잘해주겠지.
<laughs> 그럼,
현금을 전달 지점으로 운반하라.
언제 끝나요? <laughs> 언제?
2대 0이에요.
우리 편 하면 빨리 나가라고 하세요. 들어가게. <laughs>
어, 큰일 났어요.
누나 저 살려줘요.
왜요?
응?
누나?
언제 누웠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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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어머해준다고.
음,
적 파이어브레이크 처치.
고마워.
곰돌이 죽었는데.
곰돌이.
현금 확보 완료.
너넨 다 뒤졌다며.
전달 지점으로 이동하라. 놈들 목숨이 바닥나고 있다.
적 사살.
네가 뒤졌잖아.
돌았어요, 한 명. 왼쪽에.
어디야?
오케이.
쪽에. 전달을
현금을 전달해야 한다.
어,
위치 사수하라.
오, 잘한다.
아, 언니 나가는 거 못 참아.
잘한다.
효율적으로 원칙을 지키며 우리가 훈련한 대로 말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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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적 사살.
아유, 잘했다. 떼끼. 엉덩이 똥침.
<laughs> 똥침.
진영 전환 중.
새로 무장하고 보급하라.
3,500원 모았네?
오, 500원 남았네요.
사지 말아봐야겠다. 다음 판 있으니까.
응?
나 이거 전기공습 이거 살 거야.
번개 공습.
어? 아, 그러네. 전기래.
현금을 전달 지점으로 운반하라.
전기 공습.
<laughs> 전기공습.
근데 왜 번개 공습인데 왜 폭발해?
음.
뭐야, 참가할 수가 없다며?
그게 있잖아요. F-35가 그거잖아요.
타코,
라이트닝
어, 세상에.
헬스톰 발사 승인을 요청한다.
아, 우리 거구나.
고마, 너 너무 들이댔어, 이 새끼야. 곰새끼 진짜. 아, 내 500원.
현금을 확보했다. 전달 지점으로 서둘러 운반하라. 이제 적에게 남은 목숨은 없다.
미국 미국 그 전투기가 그거잖아요.
끝장내. 이번 라운드는 이겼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저걸로 3명 잡아.
라이트닝 뭔가 그럴 텐데 F-35기가 라이트닝 뭐여가지고 그것 때문에 번개 공습 한 거라면서.
폭탄 뭐야? 완전 사기잖아.
꼬우면
모두 구매 가능하다. 신중하게 골라라.
쓰시던가.
번개 공습 샀성.
오.
좋아, 좋아, 좋아. 이번 판은 이긴 당상이야.
그 애들 뛰어가는 까지 생각해갖고 앞에다
고고싱, 고고싱.
응, 앞에다 갔다 온 게.
날리시면 좋아요. 응.
고고싱.
놈들보다 먼저 현금을 확보하라.
번개 공습 대기 중.
6초 되면은
빨간색 찾아야 되는데?
냥.
아무도 안 보여.
뭐요? 지금 썼어요, 바로?
빨간색이 바로 있네.
안 썼어야지.
저 있는데 많이 있는데?
하나밖에 안 보이는데?
타콤, 번개 공습 지원을 요청한다.
쏴보자.
예, 그쪽하고 밑에하고, 오케이.
Oh my god, 교회 하나.
저기, 오케이.
교회 하나.
거기 안 써고. 세 발 다 써야 돼요. 빨리, 빨리, 빨리 써주세요. 예.
포격 성공.
어, 언니 기절했는데?
얘는 왜 권총 들고 다니지?
그러니까요. 빨리, 빨리 써주세요. 우편 지금 당하고 있어요.
놈들 목숨이 바닥나고 있다.
적 사살.
늦었어.
내 거야.
예.
내 거라고, 내 거라고.
애들 다 건물에 들어간다. 빨리, 빨리.
에이젝스 사살 확인.
내 거야.
응, 아니야.
야, 교회 하나, 교회 하나, 뒤. 단상 위. 단상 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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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현금을 확보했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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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나 이겼네요.
전달 지점으로 서둘러 운반하라.
뭐. 녹네, 녹이네, 녹이네.
이동하라, 이동하라, 이동하라. 쫓아가라, 쫓아가라. 보아라, 보아라.
누가 한 명 기절했다. 옆, 옆.
현금은 전달 지점에 있다.
<laughs>
현재 위치 사수하라.
얘 어딨니?
나와라.
거기
다 죽었네.
아니,
다
다 죽었네.
하나 있는데?
죽은 거야? 아, 그러네.
여기
끝났네.
끝났어.
아, 그래?
예.
모두 수고했다. 현금은 우리 것이다.
아, 누워있었구나.
아니요, 제가 뒤늦게 접속한 사람은 그거 안 돼요.
응. 뒤에 들어오면은 저렇게 한 사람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음.
꿀밤이다, 이 새끼야. <laughs>
이렇게
따꽁, 따꽁.
보급관 이용이 가능하다.
꼴봐. <laughs>
무장해라.
진짜. 그.
또 나 3,600원 모았다.
오, 돈 잘 모으시네.
야, 이거 재밌다, 야.
근데 더 이상 찍을 필요가 없잖아.
<laughs>
음. 그러면 돈 모아서 또 하면, 아, 지금은 다 써야 되네. 지금 마지막 막판이니까.
응.
다 쓰세요.
이게 막판이겠지? <laughs> 아니면은 이거, 아, 나 왜 썼지? 또 이러는 거 아니야?
현금을 전달 지점으로 운반하라.
아니면 역전당한다.
아,
<laughs>
이번에 잡아야만 한다.
파란색 찾아야 되는데.
헬스톰 지원 요청한다.
또 적배 중네.
이번에 저분이 쓰셨네.
아무도 안 나가겠죠. 다리 쪽에
너무, 너무 일찍 샀네.
통신망, 적 헬스톰 접근 중.
어, 저 켈스톤. 아, 씨.
야, 이
남은 목숨이 별로 없다.
아,
새끼야!
신중하게 행동해라. 통신망, 적 다트 활동 중.
너도 죽고, 나도 죽고.
아이고. <laughs>
왠지 불안해. 나 괜히 샀던 것 같아.
음.
나 러브샷.
적 분대가 현금을 가지고 있다. 놈들을 저지하라.
에이, 졸리는 꿈 하나 남았네. 가능이 없어.
불가능합니다. 졌다고 해요.
어?
아직 가능성이 있다.
얘 약간 존버야, 존버, 존버.
분발하라.
못, 그것도 진짜 못 맞춘다, 또.
야, 야, 요번 막판.
<laughs>
이거 나임?
아니네.
야, 너 죽고, 나도 죽고.
에이젝스 사살 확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러브샷을 이렇게.
음.
상점에서 무장을 강화하라.
<laughs> 괜히 썼다고 너 또. <laughs>
괜히 썼어.
괜히 썼네.
괜히 썼다.
이럴 줄은, 이럴 줄은 몰랐다. <laughs> 음.
만점 넘었는데?
써, 써, 써. 써.
아니요, 돈이 없어요.
아까 전 전판에 이미 다 샀어요.
현금을 전달 지점으로 운반하라.
이렇게 또 할 줄 몰라가지고 안 했었으면은
이게 위치가 지금 위치적으로 안 좋네.
번개 공습 샀을 텐데.
아, 안 좋다, 안 좋다. 글로 가면 안 좋을 것 같은데. 그 자리 아닌 것 같은데.
드론 오는 소리가 들린다.
맞아. 정면 있다?
돈다. 울베 쪽.
야, 교회 둘, 교회 셋.
쏴, 쏴, 쏴. 써요, 써요, 써요. 추적지, 추적지 써요.
이제 적에게 남은 목숨은 없다. 끝장내.
셋, 아싸! 잘 먹겠습니다.
한 놈 남았다.
울벤가 봐. 얘 뒤로 가는데?
현금을 확보했다.
아래다가
울베다.
전달 지점으로 서둘러 운반하라.
차 뒤에 있다.
걸렸다. 잡았다.
와, 이걸 못 맞추네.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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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베. 끝난 거야.
이겼네.
바로 이거야.
아.
슈, 오늘도.
쉽게도 달성하는군.
추적지뢰를 지금 쓰길 잘했네.
야, 이번엔 내가 캐리한 거다. 확실히. 내가 세 마리 잡았어.
그 언니 나오겠다.
봤어? 봤어?
응.
봤어? 너 내 거, 너도 내 거, 너도 내 거, 다 내 거.
아, 캐리했네.
<laughs>
시장님 캐리했구나.
언니 두 마리 잡았는데?
야, 엎어져 있는 것도 잡은 걸로 쳐줘, 그냥.
<laughs> 기절시킨 건, 높여지는. <laughs>
잡았다고 하면 되지.
그건 남의 거잖아.
그걸 또, 어? 어쨌든 죽인 건 나잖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래. 뭔 말이 많아.
아, 아.
만세!
어, 언니 귀여워.
<laughs> 응.
만세.
사탕 받아라. 나 뭐 생겼어, 보상.
자라. 개꿀잼.
누구, 누구 튕겼는데?
아. 어, 어,
누가요?
아, 아니구나.
누가 튕겼어?
누구 하나 튕겼다가 다시 들어온 것 같은데?
내가 튕겼잖아요. 아까 첫 판에.
졸린 겁 너 저리 가.
응.
너랑 하고 싫어.
불량님이 지금 들어온 거잖아.
예, 첫 판에 튕겼다가 들어왔어요.
응.
아, 그거 뭐, 내가 돈 따발 먹자마자 튕겨버렸어. 와, 어이가 없다. 아니, 화면이 갑자기 나가버렸어. 어이가 없이. 화면이 안 보이는 거야. 그런 줄,
괜찮아, 괜찮아.
게임 끄니까 화면이 다시 보여요. 이거 뭐 핵인가? 그거 뭐예요?
내가 오버워치 하면서 진짜 학을 뗐는데, 이건 재밌다.
난
<laughs>
그러니까 나도
오버워치도 안 해봤다.
재밌다.
재밌었는데. 나도 오버워치 안 해요.
아니, 오버워치나 이거나 약간 좀 어지럽게, 이렇게 달릴 때 쭉 안 뛰잖아.
세라,
네, 막 오버워치는
그래서 약간 어지러운 게
임무 시작.
날아다니고 그러는데, 예, 이거 그냥,
있는데,
음,
이거는 좀 덜한 것 같아.
음.
왜 우리 거는 평가랑 느낌이 다 평가잖아.
쟤 아까부터 님들 안녕하세요 그러는데 누가 말하는 거야?
상점에서 무장을 강화하라.
그냥 인사하는 거잖아요, 내가 볼 때.
전체적으로 인상.
나 여기 처음, 이 맵 처음인 것 같아, 나.
<clears throat>
뭐지?
우리가 한 사람이 없어. 안 돼.
네?
불공평해.
아, 그런가요?
우리는 4명인데.
저쪽에 한 명 모자라면은 괜찮고?
강탈.
괜찮지. 강탈. 당연하지.
현금을 찾아서 전달 지점으로 운반하라.
언니 못됐어. 어떻게 마음을 그렇게 쓸 수가 있어?
적 분대가 현금을 가지고 있다.
나만 아니면 돼.
놈들을 저지하라.
한 마리 돌았어요.
야, 현금.
한 마리 돌았어. 한 마리 돌았어요.
놈들 목숨이 얼마 남지 않았다.
아, 꼈어.
전부 쓸어버려.
뭔데?
남은 적은 한 놈이다.
신호가 있네?
처치.
4대 1이다.
현금을 확보했다. 전달 지점으로 서둘러 운반하라.
운반하라.
현금은 전달 지점에 있다. 현지 위치 사수하라.
올라가.
사수하라. 안 보여. 얘 안 보여요.
이겼네.
공,
어디 갔지?
졸린검 잔대요.
보상과 함께 돌아가자.
졸린곰이네?
보너스가 기다리고 있다.
자고 있대요, 자고 있대.
아, 자고 있다고?
예.
아, <laughs> 우리 편 아니었구나. 그래, 우리는
저기요, 졸린곰님 진짜로 자고 계시면
처리 완료.
4대 5가 아니었어. 4대 4였어.
<laughs>
아, 의리 있네. 아, 의리
보급관 이용이 가능하다. 무장해라.
으리으리.
있네.
<laughs>
우리를 위해서 자는 척을 해준 거야?
자는 척, 그쵸.
<laughs>
아,
20시?
으리으리. <laughs>
의리, 의리.
아,
놈들보다 먼저 현금을 확보하라.
잠 깨셨어? 처음부터 안 움직인 거다, 일부러. 와, 저 새끼 저 구석에서.
<gasps>
아, 명아.
놈들 목숨이 얼마 남지 않았다.
2층에 있어, 2층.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전부 처리해.
온다, 온다, 온다.
거기 어제 철조망이야.
저기 두 명 누웠는데.
어, 여기 누구 누웠어. 아, 하고 살리고 있구나.
네.
어?
뒤치 갔네. 적 뒤치 갔어요. 조심해요.
곰님, 거기서! 곰님! 곰님! 곰님,
곰님 어디 있었는데?
네가 제 몫을 하는 모습을 보니 기쁘군.
<laughs> 곰님 미안.
<laughs> 아니, 곰이가 무기도 안 들고 거기서 러닝하고 있던데? <laughs>
졸고 있었어?
러닝하고 있었어. 어, 아, 아니, 빈손으로 막 이렇게 막.